아, 서희 씨, 그러면은 여기서 혼자 일하러 오고 그런데 그 가족이랑 떨어져 살아야 되잖아요. 그, 그, 그럴 때는 좀 어떠세요?
네. 아, 그럴 때는 제가 세상에 저 혼자만 있고, 어, 그, 그래서 우, 우울해요.
음,
네네.
우울해요. 그 외롭고.
네, 부모님이랑, 어, 못 연락해서 슬퍼요, 가끔.
음.
네.
아, 가끔씩 슬퍼요?
네.
그렇구나. 그러면은 그렇게 할 때는 스트레스 받을 때도 있잖아요.
네, 있습니다.
그러면 그거를 어떻게 그 스트레스 풀어요?
네, 스트레스 풀 때 제가 가끔 혼자만 맥주하고 술을 <laughs> 많이 마, 마, 마셔, 먹으면서, 네.
음. 먹으면서, 아, 마시면서,
아, 네, 가끔 드라마 보고, 네, 지냈어요.
음, 그렇, 그렇게 하면서 스트레스 풀어요?
네, 맞습니다.
아, 그렇군요. 그러면은,
아, 네, 안녕하세요. 음, 오랜만에 영상을 또 하나 만들어 보려고 하고 있거든요. 근데 제가 요즘에 영상을 많이 못 올린 게, 음, 새로 이렇게 준비하고 있는 일도 있고, 좀 사업을 확장을 좀 해보려고 하거든요. 그리고 제가 지난주 일요일 날인가? 그때 이제 감기에 걸렸어요. 그런데 와, 여기는 감기 한번 걸리면은 제가 나이 먹어서 그런지 이렇게 감기가 잘 걸리네요. 어, 너무 목소리도 지금 너무너무 죄송한데, 어, 너무 오랫동안 영상을 안 올린 것 같아가지고 오늘 하나 만들려고 하고 있고요. 지금 오늘 팔월 이십칠일이거든요. 이십칠일인데 지금 다섯 시 사십 분이에요. 어제도 제가 좀 일찍 자가지고 오늘 이렇게 영상을 한번 찍어서 올려보려고, 편집해서 올려보려고 하니까요. 음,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뭐 내용은 별다른 거 없고요. 제가 요즘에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, 어, 알아봤던 일들, 그냥 제 일상인데 일상 공유해 드리는 거니까 미얀마 관심 있으시면 좀 보시면 재미 있으실 수도 있을 거예요. 예. 아, 야, 어저께 그 저녁에 그 골든밸리 가서 내가 은찬이 엄마하고 데이트하고 왔잖아. 밥 먹고 왔다 그랬잖아. 근데 올 때 그 택시 기사가 희한하게 뚜라 스타일로 운전을 하더라고. 골목으로 막 들어가가지고 그냥, 어, 더 늦게 가는 스타일이지. 어, 그래. 택시, 어저께 택시 타고 나서 운전하기 싫어가지고. 근데 뭐야, 하여튼간에 그 그랩 기사가 감기가 걸린 것 같더라고. 그래서 내가 기분이 이상했는데 내가 지금 어저께 밤부터 이상해. 콧물 나오고 지금 감기가 옮은 것 같은 느낌? 저거 학교 끝난 건가 애들?
네.
이제 엄, 엄청나게 나오잖아. 여기는 학교가 끝나면요 차가 못 다닐 정도예요. 애들이 어마무시하게 많아가지고 다 경찰들이 막고, 이렇게 이렇게 초록색에 하얀색 티셔츠가 교복이에요. 그렇지. 아이고 애기들 귀엽네. <laughs> 아, 하기야 우리 마누라도 얼마 전에 요거였는데. <laughs> 소리 받아 소리 봐. 하기야 수희도 뭐 얼마 전에 저거였는데 뭐. 아유, 야, 이런 거, 이런 내가 원하는 거는 저런 것도 괜찮고, 이런 거 있지, 이런 거. 이렇게 길가에 이렇게 있어서 일 층에서 저기 하고 아카데미 하고 사무실 쓰고, 직원들, 여기는 직원들을 이렇게 기숙사를 만들어 주는 게 중요해요. 왜냐면은 교통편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출퇴근하기가 어렵고, 또 지방에서 이렇게 온 친구들이 많이 있거든요. 이 지방에서 온 친구들은 이제 이렇게 자고 먹고 할 수 있는 곳이 있어야지 굉장히 그 선택을, 저희를 선택할 확률이 높거든요. 저희 쪽으로. 음. 아, 이거 참 잘 좀 찍어드리고 싶은데 잘 찍을 수가 없다, 이게. 여기가 보시면은 잘못 아시면 이게 시골인 줄 아는데 이게 시골이 아니에요. 이거 완전 도시예요, 여기는. 양곤, 그러니까 미얀마에서 최고 이렇게 사람이 만달레이하고 양곤하고 이렇게 두 군데가 있으면, 만달레이보다도 만달레이가 부산이면은 여기가 서울이에요. 맞지?
맞습니다.
근데 여기 처음에는 그렇게 좀 시골 스타일로 이제 생각을 했었는데, 지금은 이제 그런 생각보다는 아, 여기도 다 이렇게 이런 정도면 좋은 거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. 그리고 도로도 너무너무 안 좋아요, 사실이요. 그래가지고 참 오, 오셔가지고 한국에서 생각하시는 거로 생각해서는 여기하고는 너무너무 틀려요, 다.
지금 자리 하나 이렇게 길 가다가 있길래 차 좀 잠깐 세우고 보거든요. 여기는 노스다곤이라고 여기 보바투라는 지역이에요. 노스다곤에. 그 보바투 여기 아파트도 있는데 한국 사람들이 옛날에 조금 살았었던 아파트거든요. 요즘은 좀 노후화 돼 가지고 많이 안 사는 것 같은데 이 보바투 아파트 근처인데 이렇게 나와 있네요. 크기가 이 정도면 굉장히 큰 거거든요. 이 정도 예, 좋을 것 같다. 금액이 문제인데 여기에 이제 제가 그 할 사무실을 사무실 겸 아카데미 같은 거거든요. 이렇게 컴퓨터 에이아이 관련된 거, 디자인 관련된 거 이런 거 교육해주고 이렇게 하는 그런 일을 할 건데 자리를 지금 계속 알아보고 있어요. 여기도 또 한 군데 보는데요. 여기도 이제 길가예요. 길가고, 어이구. 아. 요게 사, 이게 사십에 육십이냐? 지금? 이게 사십, 아, 그러면 아까 그것도 다 사십에 육십이겠다. 요정, 요렇게 돼 있고, 그래도 이거는 삼 층까지 있네. 삼 층까지 있어서 좀 좋은 것 같아요.
안에 볼 수 있대요.
지금?
전화하면은 가서 보여준대요.
아, 이게 얼마라 그랬어? 아까?
삼백오십.
삼백오십만? 아, 한번 지금 얼마나 걸리냐 물어봐.
그러지 않아요?
아, 근데 그 부동산이잖아. 부동산, 씨, 어?
불러요?
불러봐. 한번 요거 보고, 그리고 저기 뭐야, 까바이, 까바이냐 어디냐 우리 지금, 아, 까바이 쪽으로 넘어가 보자. 요거는 지금 부동산 소개하는 사람 불러가지고 안에 볼 수 있으면 한번 볼게요. 아, 근데 여기 부동산 소개가 좀 이상해요. 한 달치 이렇게 월세가 수수료거든요. 좀 이게 말이 안 돼. 그리고 요 집, 요 집도 이렇게 좋은 게 요 앞에, 이 앞부분은 지금 이렇게 주차장으로 쓸 수가 있으니까 이런 점들이 좋아요. 근데 지금 저기 무슨 헬멧 쓴 아저씨 있잖아요. 저 아저씨가 여기 막 차들 막 대게 해주는데 남의 주차장 갖고 그냥 쓰는 것 같아요. 지금 여기 사람이 안 살고 있어가지고 그런지 이제 우리가 쓰면은 못 쓰는 거죠. 저, 저게 뭐냐? 뭐 유명한 거냐 저거? 저, 뭐야? 뭐라고?
아, 저거 학교야? International school? 제가 지금 애들, 애기들 데리러 온 거구나. 그래서 여기 차들 이렇게, 아, 이게 지금 international school인데, international school에 좋은 집 애들이 많이 다니잖아요. 그러니까 다들 이렇게 데리러 와요. 그리고 여기는 대부분 뭐라 그럴까, 그 일반 학교들도 부모님들이 전부 그 자식들을 학교에 데리러 와요. 아웅삐,
아니,
아웅삐, 너도 학교 다닐 때 아버지가 데리러 왔냐? 어머니나?
အဖေနဲ့မေမေကိုကြိုလာတယ်
아버지가? 몇 살 때까지?
တက်ဘလောက်열여섯?
열여섯? <laughs> 여기가 좀 여자들은 더하고 이렇게 남자 같은 경우도 그렇게 늦게까지 데리러 와요. 늦, 늦은 나이까지. 나이가 뭐, 왜 그러, 여기가 이제 위험한 게 있긴 있어요. 여기. 그리고 이제 대중교통이 너무 안 좋으니까 이 양곤에 버스 들어온 지도 얼마 안 됐어요. 그리고 만달레이 같은 경우는 뚜라야, 만달레이는 아직도 시내버스 없지? 어, 시내버스 이런 게 없어요, 아직이요.
오토바이랑 그런 거밖에 오토바이.
어? 그냥 오토바이 자기들이 타고 다녀야 되는 거고, 여, 야, 양곤같이 지금, 양곤은 시내버스 들어온 지가 얼마나 되냐? 그러니까 얼마나 됐어? 지금 시내버스 이런 게 전부 한국 거가 많잖아. 한국 중고 버스들이 여기 무슨 마을 버스 쓰던 거, 뭐 시내버스 쓰던 거 이런 것들이요. 전부 여기로 다 미얀마로 다 와 있더라고요. 여기 뭐 어디 뭐 미아리 가는 거, 동대문 가는 거, 또 <laughs> 어? 인천, 아, 여, 저, 저기 부산 버스들도 있고 많이 있어요. 온다는 거야?
아, 열쇠 물어보고 다
어. 어. 야, international school 진짜 비쌀 텐데 다들 저렇게 어? 하네, 다니네. 여기도 돈 많은 사람들은 정말 많은 거예요. 근데 여기 international school은 그렇게 비싼 데가 아닌가? 여기? 이 international school? 다른 데는 진짜 많이 비싸. 야, 일 년에 거의 사만 불? 뭐 이래. 삼만 불, 사만 불. 어?
저녁에 뭐 간다 그래. 그냥 어쩔 수 없지. 지금 못 보지 우리가. 어. 가자. 안녕하세요. 오늘 지금 밥 먹고, 아니 밥 먹고가 아니라 밥 먹으러 왔어요. 여지까지 일 보다가 지금 미얀마 시간 몇 시냐 이거?
네 시 반.
네 시 반? 이거는 네 시 반이어가지고 배고파서 밥 먹으러 왔는데 집 앞에 그 샨 누들집인데 가격이 그냥 누들은 사천 원, 뭐 사천오백 자 이 정도고, 이렇게 볶음밥 같은 거 있어요. 이따가 저 볶음밥 시켰는데 그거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그런 거는 육천 원, 뭐 육천오백 자 이렇게 만 이천 자 이런 거는 음, 요리 같은 걸 거예요. 이거 나오네요. 여기 옆에 분은 오늘 이제 저 같이 일하게 된 새로운 직원이에요. 이게 볶음밥이 이거예요. 저는 에그 프라이 두 개 시켰어요. 계란 후라이. 아이, 너 두 개 시켰냐? 아, 나 진짜 똑같이 뭐, 너 두 개야? 다 두 개야? <laughs> 씨, 아, 나 씨, 어이가 없네, 진짜. 야, 야. 하여튼, 이렇게 맛있어요, 이거. 윤 왜 안 나왔어? 아. 그리고, 윤, 이거 우리 이렇게 먹을 때, 우리 보통 다 미얀마 사람들 인사 잘 안 하잖아. 근데 이렇게 잘 먹, 잘 먹겠습니다. 그렇게 보통 하고 먹는 거야. 어. 어. 알았지? 음. 마이, 마지 샤바. 근데 너 거 안 나오네. 윤 거는. 어. 수야, 마지 샤바 해라. 아. 꽃들아. 너 이씨 에그 프라이 두 개. <laughs> 알았어, 많이 먹어.